인간 자체가 부자가 되고자 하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들 하세요? 국부론에서도 그렇고 아담 스미스가 그랬잖아요. 인간이 부자가 되려고 하는 이유는 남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, 부러운 눈으로 관심받기 위해서, 주목받기 위해서, 그걸 원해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인스타에다가 뭐 오십억짜리 집, 백억짜리 집, 이백오십억짜리 집 막 이렇게 찍어놓고 올려놓고, 자동차도 페라리, 롤스로이스, 뭐 람보르기니 뭐 등등. 그런 사람들이 그러겠죠. 와, 우와, 부럽다, 쩐다. 무슨 일을 하세요? 어떻게 하면 그렇게 돈을 벌 수 있죠? 좋은 것 좀 나눠주세요. 뭐 이런 시선을 느끼기 위해서 아담 스미스가 인간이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. 그게 또 자연스러운 인간 본성이고요. 나 돈 많아. 나 뭐 건물 뭐 있어. 땅 뭐 어디 몇 평 있어. 땅 어디 뭐 한 오천 평 있어. 나중에 보니까 뭐 가치도 없는 오천 평이고. 그런데 그렇게 하는 순간 나 주식으로 얼마 벌었다 뭐 이렇게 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. 사회생활이 어렵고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쇼펜하우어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. 옆에 친한 친구가 부자가 되는 걸 지켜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더 괴로운 건 없다. 알겠죠? 여러분들 주식이 떨어진 것도 괴로운데 그것보다 더 괴로운 것은 친한 친구가 부자가 되는 거. 그게 더 괴로운 거예요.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얘기가 있죠. 잘 살면 원수고 못 살면 이웃이다. 그러니까 형들이 사회생활을 할 때 친구한테, 지인한테, 가족, 친척들한테 미움을 안 받으려면 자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 얘기하지 마세요. 친척들한테. 자랑하면 안 됩니다.